안녕하세요. Ken and Linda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천이십사 년에도 구독자 여러분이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행도 더 많이 하면서 또 좀 더 좋은 컨텐츠와 정성으로 또 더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어, 노력하겠습니다. 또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과 조언 부탁드립니다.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Ken and Linda 여행 유튜브 드립니다.